용아 용발에게 우리는 건행풍 감사 우리는 건강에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누구나 한 번쯤은. 자기만의 세계로 빠져들게 되는 순간이 있지. 그러지만 나는 제자리로 오지 못했어. 되돌아 나오는 길을 모르니. 너무 많은 생각과 너무 많은 걱정에 온통 내 자신을 가둬두었지. 이제는 이런 내 모습 나조차 불안해 보여. 어디부터 시작할지 몰라서 나도 세상에 나가고 싶어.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줘야 해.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나에게 하늘로 더날게 펼쳐 보이며 날고 싶어. 태용목방TV. 구독자 18,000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우리 태바라기들 덕분이에요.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소중한 오늘 남은 시간도 살아있음에 참 감사하고 행복해요. 우리 감당할 수 없어서. 버려둔 그 모든 것, 나를 기다리지 않고 떠났지. 그렇게 많은 걸 잃었지만 후회는 없어. 그래서 더 멀리 갈수 있다면. 상처받는 것보단, 혼자를 택한 거지. 고독이 꼭 나쁜 것은 아니야. 외로움은 나에게 누구도 말하지 않을 소중한 걸 깨닫게 했으니까. 이젠 세상에 나갈 수 있어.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줄 거야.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다시 새롭게 시작할 거야. 더 이상 아무것도 피하지 않아. 이 세상 견뎌내고 힘이 돼줄 거야. 힘겨웠던 바와. 모두 모두, 맞죠? 했습니까? 맛있는 저녁 식사 했어요?